디지털 사진을 압축할 때 원본 사진과 압축한 사진의 어, 다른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인 최대 신호대 잡음비를 P. 자, 여기 변수를 잘 무엇을 나타내는지 알아야겠죠. 이거를 신호대 잡음비라고 하자. 신호대 잡음비. 그 다음에 원본 사진과 압축한 사진의 평균 제곱 오차. 어, 요거를 평균 제곱 오차 이라고 했다. 그럼 변수는 두 개밖에 없네요. 자, 두 원본 사진 에이비를 압축했을 때 최대 신호대 잡음비를 각각 피에이, 피비라 하고 평균 제곱 오차를 이에이, 이비라 하자. 그럴 때 이비가 백 곱하기 이에이였을 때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럼 여기 식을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한번 써보면 A일 때는 자, 피에이가 되고, 자, 그 값은 이십 곱하기 로그 이백오십오 어, 마이너스 십 곱하기 음, 로그 이에이, 이에이가 되겠죠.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피비를 써보면 여기는 다 똑같고 마이너스 십 곱하기 로그 여기다가 이비를 써야 되는데 이비가 백 곱하기 이에이 이걸 갖다 놓으면 되겠죠. 백 곱하기 이에이 이렇게 되겠다. 그럼 두 식을 빼면, 음, 두 식을 빼면 그게 우리가 피에이 마이너스 피비 요거를 원하는 거니까, 음, 그래서 그것을 정리하면 답이겠죠. 피비가 되는데 빼면, 빼면은 이건 날라가잖아, 그쵸? 그쵸? 날라가고 요것에 요거 뺀 거니까 마이너스 십 로그 이에이 어, 빼면 플러스가 되면서 십 곱하고, 어, 십의 로그 백이에이가 되는 거죠. 그런데, 어, 요게 지금 로그 연산에서 이게 두 개 곱한 거는 덧셈으로 이게 분리가 가능한 거니까 얘만 따로 보면 십에 지금, 어, 로그 백 플러스 로그 이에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음, 그래서 근데 요것이 앞에는 마이너스 십 로그 이에이 플러스 이렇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십 로그 이에이랑 여기가 플러스 십 로그 이에이가 서로 어떻게 됩니까? 지워지죠. 음, 지워져서 결국 계산하면 십 곱하기 로그 백인데 로그 백은 얼마야? 이잖아. 이. 음, 이잖아요. 그럼 이십이 되겠네요. 답은 이십이 되겠다.